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이 자신들이 신봉하는 모세 율법 중 하나인 계대 결혼 제도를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활 교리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주장하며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그들이 저 세상 천국과 부활의 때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무지로 인한 오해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이 세상이 전부라고 확신했으며 그렇기 때문에 천국과 부활의 때 역시 이 땅에서와 똑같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 천국에서도 이 땅에서처럼 육신을 지닌 채 장가가고 시집을 가 남편과 아내 관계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오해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처럼 어리석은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과 저 세상 천국은 존재 그 자체가 틀리며 또한 살아가는 방식 또한 전혀 다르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부활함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는 자들은 저 세상 천국에서는 시집이나 장가가는 일이 없이 거기서는 다시 죽을 수도 없는 천사와 같은 영적 존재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저 세상 천국과 부활의 때에 대한 또 다른 교훈을 그들에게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에게 매우 그들이 잘 알고 있는 성경 구절을 인용하여서 그들이 깨달지 못하는 진리를 가르치시려고 하십니다. 본문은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실 때 그들을 이끌 지도자로 부르실 때에 하나님은 당신께서 모세의 선조들의 하나님이시며 그들과 맺은 언약을 지켜주시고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 친히 역사를 운영하시는 역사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는 이 표현이 부활의 사실을 입증해주는 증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모세가 당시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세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세상에 없고 죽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죽은 사람들의 이름을 거론하시면서 마치 살아있는, 살아있는 사람들처럼 말씀을 하십니다. 즉 본문에서의 의미는 세 열조가 이미 현세에서는 죽었으나 내세의 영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본문을 원어로 보게 될 때 현재 시제로 사용하고 현재 동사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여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살아있다라고 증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등 과거에 죽은 사람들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죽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두가 살아있는 상태다라고 성경에서는 증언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살아있다라는 말의 뜻을 보게 되면 살아있다, 참된 생명을 누리다, 생활하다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로서 하나님 안에서 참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과 교제를 이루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참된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오늘도 그들과 교제를 하시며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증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은 자들이 아니라 현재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영생을 누리면서 그분과 교제하고 있으며 그분의 영원하신 은혜 속에 거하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는 증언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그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부활이란 허황된 주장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며 이와 같은 사실을 그들이 부정할 수 없도록 모세의 말을 통해서 그들에게 증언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모세의 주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 교리를 깨뜨리려 했지만 오히려 그들이 믿고 있는 모세의 말들을 통해서 그들의 어리석음을 지적함으로 부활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에게로라는 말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죽어있는 자와 살아있는 자의 분별은 오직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으로 판별된다는 사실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사두개인들에게 너희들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냐 죽은 자냐라는 사실을 질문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과연 너희들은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으로 볼 때 살아있는 자로 판별될 것인가 죽어있는 자로 판별될 것인가 그들에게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말씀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서 죽었다거나 살았다라는 표현은 육체적인 삶과 죽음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주님의 말씀은 마지막 날 모든 사람들이 부활할 것을 상징하는 것인데 그 부활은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생명의 부활이며 또 하나는 심판의 부활입니다. 심판의 부활은 하나님의 심판에 따른 영원한 죽음을 뜻하기 때문에 성경적인 의미에서 부활이라 부를 수 없으며 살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즉 살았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과 영생, 영광을 위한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으로 살아있는 자가 되길 원한다면 내가 말한 부활을 믿고 의지하며 또한 그 부활의 길로 들어갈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함을 그들에게 밝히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있음을 나타낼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밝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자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곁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날마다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태초부터 오늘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의 하나님으로 살아서 역사하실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왜 이 사실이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그래야만 우리가 오늘 듣고 있는 이 설교가 그리고 날마다 믿고 묵상하는 말씀이 시간과 공간을 넘어 우리에게 영원한 언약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이 책 속의 모든 글들은 허황된 신화에 그쳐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 모든 말들은 거짓이며 이 말들은 거짓 신화에 불과하게 될 것이 말, 불과하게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실 때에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인도하는 등과 빛이 되어줄 수 있으며, 그래야만 이 말씀은 오늘도 의지하여서 그 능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근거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셔야 우리는 이 예배가 시간과 공간에 갇혀버린 헛된 우상에게 바치는 거짓된 예배가 아니라 참신에게 드리는 진정한 예배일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석가모니나 마호멧처럼 이미 죽어버린 존재라면 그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결국 헛된 우상에게 바치는 예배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살아계신 분이셔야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 흠향하여 주시며 우리에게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예배의 대상이 되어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어야 우리의 내일을, 우리의 앞길을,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죽음 이후의 모든 것까지도 우리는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영원하신 분이 아니시라면 우리는 내일의 앞길을 알지 못한 채 세상의 모든 사람들처럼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에 빠진 채 이 세상 속에서 양, 길을 잃은 양과 같이 우리는 혼탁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하나님이셔야 우리의 내일을 의탁하고 우리의 미래를 의탁하고 우리의 삶과 죽음을 의탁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오늘도 우리의 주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영원하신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모든 삶을 연결해 주시는 교제와 은혜와 사랑 속에서 날마다 거하기 위하여 경건의 훈련을 계속하며 또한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영혼의 관점으로 날마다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모든 사람들에게 계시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이 땅에 증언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살아계신 자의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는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영원하신 약속의 말씀 안에서 영원한 삶을 이 땅에서부터 누려가실 수 있는 복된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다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 앞에서 살아있는 자로 판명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될 것인가, 죽어있는 자로 인정될 것인가, 우리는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되어질 수 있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덧입혀져야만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으로만 살아간다면 아무리 우리가 칠십 년, 팔십 년, 백 년, 아니 천 년의 삶을 살아간다 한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죽은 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최초의 족보인 창세기 오 장에서 천년의 삶을 살아간 사람들이 모두 죽었다라는 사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덧입혀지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죽은 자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덧입혀진 예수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자가 될 때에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랑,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자로서 인정받을 만한 삶을 살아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답게 살아가는 삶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곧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있으면서도 살아 움직이는 삶이 없다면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어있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니고 있다면 그 생명으로 살아있다는 사실을 우리의 삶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 죄에 대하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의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답게 산다는 것은 죄가 우리의 지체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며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우리가 우리의 지체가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본문 속의 지체란 인간의 생각과 의지와 힘, 가치관, 욕구 등 전인격적인 인간의 모든 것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갈 때마다 우리가 불의한 행동의 도구가 되어질 것이 아니라 오직 의로운 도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심사숙고하고 주의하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온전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 안에서 걸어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가 바라는 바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너무나도 쉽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본문 속에서 지체를 무기로 표현하듯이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는 영적 전쟁을 싸움, 전쟁을 하며 날마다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싸움들은 결국 내 자신의 사욕을 거스리는 일이요 또한 세상을 거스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속에서 날마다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핍박과 박해 속에서 어려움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살아가려고 헌신하는 사람들, 그러한 자들에겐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게 됩니다. 그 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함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자신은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 생명을 덧입은 자답게 우리의 모든 삶이 내 자신의 사욕을 거스르고 모든 죄의 도전으로부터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매 순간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매 순간순간마다 나의 생각에서부터 나의 사지백체가 오직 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진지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살아있는 자로 인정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결단과 다짐을 해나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 속에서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비록 무명한 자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유명한 자가 되어주게 하실 것이고, 세상에서는 비록 모든 사람들 앞에 보잘것없는 존재일지 모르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사람보다 존귀한 자로 인쳐주실 것이며, 우리 이 세상에서 죽은 자같이 실패한 자같이 보여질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승리자로 우리를 인쳐주실 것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고 이와 같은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말씀하신 것들, 이 모든 은혜가 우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오늘도 다시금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심령을 다짐하시고 그런 주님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삶으로 입술로 증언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